자, 이제 첫 번째 설명은 장로회 부회장이신 조성균 장로님께서 공동의회 소집 안건 분석으로 해주실 텐데, 이 모리아 성전에 이 단상에 나와서 발표를 한다는 것이 정말 영육간 떨리는 일이죠. 어, 그래서 아까 원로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어, 나는 죽고 말씀만이 나타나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장로회 부회장 조성균입니다. 아, 제일 앞줄에 앉아 있어서 못 봤는데 정말 떨리는군요. 잘 발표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그, 어, 지난 담임 목사 당회장 선출 연임 투표에서 이승현 목사님이 부결되시고, 어, 그리고 수차례의 투표에서 어, 득표자, 즉 당회장님이 선출이 안 됨으로 인해서 저는 그 협의체, 십인 협의체 일원으로 유종훈 목사님 측 협의체 일원으로 활동하였습니다. 그래서 작년 십이월부터, 아, 재작년 십이월이죠. 올해 사월까지 협의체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그동안 교회의 문제점, 그 다음에 양쪽을 지지하는 분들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제가 소상히 옆에서 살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평강제일교회 성도님 앞에 서서 오늘 공동의회 소집 청원의 부당성과 그리고 청원 내용에 대해서 주장하고 계신 안건별로 사실에 입각한 분석과 두 번째로는 공동의회를 통해서 개정하려고 하는 규정들이 갖고 있는 허구성, 그리고 그 이면에 감추어진 거짓과 부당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설명에 앞서서 의견이 틀리신 성도님들도 있으실 줄 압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 저희가 화면에서 보셨듯이 오직 교회의 정강과 운영 규정, 그리고 평강제일교회의 설립자이신 휘선 박윤식 원로 목사님과 이 자리에 임재하신 하나님 앞에서 사실만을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정말로 진심으로 사랑하는 평강제일교회, 아쉽지만 우리의 신호등, 우리의 신호체계는 무질서해졌습니다. 과연 평강제일교회의 시스템, 신호체계가 없어서 무너졌을까요? 저는 단연컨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신호를 무시하고 지키지 않고 체계를 바꾸자고 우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협의체는 몇 달 여간 수차례의 회의를 하면서 공전을 거듭했습니다. 협의체 당시 유종훈 목사님 측 위원들의, 위원들이 줄기차게 조종삼 목사님 측 위원들에게 요구한 것이 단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승현 목사님의 후보 자격 여부였습니다. 이미 연임이 부결되었고 후보 자격이 상실되었는데 협상 테이블에서 다시 이승현 목사님에 대한 후보 자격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그때 이 대목에 집중했습니다. 연임 부결 후 지속된 투표, 삼분의 이 득표의 실패, 그럼으로 인해서 교회의 혼란 가중, 그 와중에 있는 백사십억 횡령 사건. 그래서 저희는 이승현 목사님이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목사님 스스로의 후보 자격이 없음을 선언하시고 교회의 안정만을 오직 희망한다는 호소를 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동의회를 통해서 다시 그분 스스로가 후보 자격을 가지려 하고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몇 달여 협의체의 합의 가운데에서 유종훈 목사 측 안과 조종삼 목사 측 안이 당회로 투표로 올라갔습니다. 백육십오 분의 당회원들이 참석하셨습니다. 백일 분이 유종훈 목사 측 안에 찬성을 했습니다. 그 당시 유종훈 목사 측 안의 대표적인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 위 후보자에게 아름다운 양보를 통해서 삼분의 이를 만들어줌으로 미래 세대의 아름다운 전통을 만들어주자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분의 이의 의미는 단순한 삼분의 이가 아니라 화합과 협력을 상징합니다.
그럼에도 교회의 안정보다는 특정인의, 특정인을 지지하는 일부 세력들에 의해서 삼분의 이 득표는 무산되었고 어떻게 해서든지 특정인이 되게끔 하고야 말겠다는 일탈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기억합니다. 이천십오 년 교회가 원로 목사님 소천 후 담임 목사 당회장 선출로 시끄러웠을 때 유종훈 목사는 혼란을 막기 위해서 사퇴하고 당회를 통해 삼분의 이를 지키기 위해 깨끗한 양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승현 목사님께서 단독 후보로 오르셨고 아쉽게도 일 차 투표에서는 삼분의 이를 득표하지 못하셔서 부결되었습니다. 이 차 투표에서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협력하여서 삼분의 일을 통과시킨 아름다운 전례가 우리 평강제일교회는 분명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당회의 결과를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고 차마 볼 수 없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흠결을 인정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당회의 심의권, 의결권 다 무시해버립니다. 뜻에 맞지 않으면 퇴장하고 불리하면 퇴장합니다. 예배가 방해되었습니다. 그리고 당회 개최가 점거되고 침해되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자기들의 잘못한 건 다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고 가해를 가하고도 폭력을 당했다고 고소합니다. 공동의회, 이 모든 흠결을 덮을 수 있는 대안이 결코 아닙니다. 삼 년마다 치러야 되는 아수라장 선거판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원하십니까? 자, 이제 제가 서두의 발언을 하고 지금부터는 피피티를 통해서 안건 분석을 통해 좀 더 소상히 성도 여러분께 내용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저 가면 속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 거짓과 진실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렇게 적고서 고민 많이 했습니다. 너무 자극적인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또 이렇게 써야 하겠기에 썼습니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용의 핵심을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년이 넘도록 조종삼, 유종훈 목사를 대상으로 투표했다. 두 번째, 이승현 목사 검경 수사 종료 때까지 당회를 위한 선출을 위한 당회를 열지 않기로 했다. 세 번째, 대리회장을 선출함으로 갈등이 깊어졌다. 네 번째, 삼분의 이 득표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다섯 번째, 그러니 정관을 개정하고 공동의회에서 직접 선출하자. 다섯, 여섯 번째, 자, 정관 십삼 조, 제이십사 조, 이십오 조, 이십오 조 아까 보셨다시피 대리회장 선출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개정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기 피피티 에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시간 관계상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준비되시면 띄워주십시오. 투표 기간은 일 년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칠일 연임 부결 이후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까지 약 육 개월이었고 그때 정회되었습니다. 투표 대상자는 조종삼 목사, 유종훈 목사만이 아니고 본교회 재직 십오 년 된 이상, 아, 본교회 및 지교회, 해외교회 포함입니다. 그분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한 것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이런 와중에도 유종훈 목사를 대리회장으로 뽑아 교회의 운영관리에 직접 아, 관여를 하게 됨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당회에서 이승현 목사님의 출국 금지의 사태가 벌어지자 당시 목사 회장님이셨던 김겸손 목사님의 제안으로 또 이승현 목사님 그 당시 백사십억 횡령 사건에 대한 경찰과 검찰의 조사를 통해서 내용이 수사가 종료될 때까지 당회장 선출을 위한 당회를 열지 않기로 결의하고 임시의장 안현태 목사님의 정회 선언이 있었습니다. 정회, 즉 회의를 일시 중지하고 한동안 활동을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본교회 당회는 당회장 선출 투표가 중단되었고 정회되었고 수사 결과는 구속, 기소, 기각을 반복하는 상황 속에서 연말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교회 기관과 교구 편성, 예산 결산 편성, 인사 문제, 엄청나게 많은 사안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무질서의 면을 보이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것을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교회는 대혼란에 빠질 위기라고 생각한 장로회와 당회에서는 대리회장 정관 이십오 조 일 항 특별한 경우에는 대리회장을 선출하고 노회에 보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회에서는 대리회장을 선출하기로 결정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이승현 목사님을 지지하는 측에서 법원에 대리회장 선출을 위한 임시당회 개최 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에서는 바로 삼 일 뒤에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고 본 교회 정관 제이십오 조 일 항 대리회장 선출을 인정하였습니다. 저는 궁금합니다. 만약에 법원에서 공동의회 소집 청원이 받아져서 받아지지 않았을 때 법원이 기각한다면 또 어떤 주장과 어떤 꿍꿍이 속으로 교회를 혼란시킬지 저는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삼분의 이는 결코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하게 만드시는 분들만 자중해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법은 지키라고 있는 것입니다. 지킬 때 법에 권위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고쳐서 법을 누더기로 만들고 또 그 법을 지키라고 한다면 그 법의 권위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제 두 번째 규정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성도 여러분께 지금 정관을 개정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이 번 띄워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동의회에서 개정하려는 규정들의 문제점입니다. 저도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 읽으면 헷갈리고 정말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제가 빨간 줄로 표시를 해서 간략하게 요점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의회의 필요적 결의사항 제십오 조입니다. 즉 교단을 탈퇴하고 담임 목사, 목사, 장로, 권사, 그 다음에 집사의 임면에 대한 거, 주요 부동산, 그 다음에 정관의 개정과 폐기 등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저희도 어차피 최다 득표자는 열아홉 차례의 투표 가운데서도 있었습니다. 단지 삼분의 이를 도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최다 득표자를 담임 목사로 선출한다? 거의 동일한 내용입니다. 다음.
자, 저희 규정의 정관 이십사 조의 결의 부분에서 삼분의 이 찬성, 개정안에 보시면 삼분의 이 찬성 똑같습니다. 무슨 차이냐? 현재 정관에 딱 적혀 있는 빨간색 담임 목사만 딱 빠졌습니다. 목사, 장로, 장로, 목사, 집사, 권사의 임면도 삼분의 이로 하는데 본교회의 중요한 치리자이자 대표자인 당회장을 삼분의 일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형평성, 균형성 맞지 않는 내용입니다. 다음, 다음. 자, 그래서 정관 부칙 제십일 조를 신설하자고 요청이 들어온 것인데요. 빨간 줄로 표시했습니다. 공동의회를 통과하는 즉시 시행한다. 공동의회를 통과할 경우는 그렇겠습니다. 현재 당회에서 진행 중인 당회장 선출권을 폐기하고, 저희는 이미 열아홉 차례의 정관과 운영 규정에 의해서 투표를 진행하고 있고, 이승현 목사님의 경찰 조사가 종료될 때까지 당회 선출 투표를 종료하자고 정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아예 선출권을 폐기하고로 들어와 있고 지금까지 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당회장 자격자 중 본교회 목사 전원을 대상으로, 이 의미는 다시 이승현 목사님을 후보자로 오르실 수 있는 위치를 부여하겠다는 설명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결론 열어주시죠. 교회의 대표 의결기관인 당회의 결정을 건너뛰고 공동의회에서 당회장을 선출하자는 것입니다. 문제점이죠. 당회에서 불신임 결정을 받은 이승현 목사님에 대한 후보 대상을 다시 포함시켜서 당회장을 선출하자는 것입니다. 만일 이번 공동의회를 통해 당회장이 선출된다면 앞으로 당회장 연임을 과반 찬성으로 바꿔서 영구적인 위임 목사로 가겠다는 것입니다. 위임 목사. 위임 목사는 삼 연임을 하면 할 수 돼 있습니다. 그것은 원로 목사님과 같은 동등한 지위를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핵심은 이승현 목사님께 선거 불복과 당회장에 대한 욕심을 이제 그만 거두어 주십사 하는 부탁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의 미래에 대해서 잠시 언급드리겠습니다. 당회의 칠 일을 부정함으로 장로교의 정치체계를 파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저희는 교회의 정관과 운영 규정 위에 군림하는 초법적 당회장의 탄생을 원하지 않습니다. 원로 목사님과 동등한 지위인, 지위인 위임 목사를 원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신앙 공동체 총회가 아닌 전유물로 전락되기를 희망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도 여러분, 분명히 이승현 목사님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당회에서 저는 당회장에 아무런 미련이 없다는 말을 매우 구체적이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저희들은 그 말의 진실성에 대해서 저 역시도 고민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지금은 아닙니다. 이제 그동안 기획된 욕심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당회를 존중하는 저희는 그 욕심의 근원이자 결정판인 공동의회 청원을 반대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